안녕하세요. Motorian 박기돈입니다. 네, 이 자리에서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. 네, 오늘 새로운 소식이 있어서 어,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런데 저희 모터리언에 그동안 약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. 이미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고 또 몇몇 분들은 댓글로도 달아주고 계시는데 어, 그동안 약 이 년 반 동안 모터리언과 함께했던 김송원 기자가 모터리언을 떠났습니다. <laughs> 네. 어, 모터리언으로서는 사실 정말 안타까운 일이고요. 어, 김송원 기자가 그동안 모터리언에서 많은 역할들을 했었고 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는데 어, 떠나게 돼서 정말 안타깝긴 합니다만 어, 김송원 기자가 오랫동안 꿈꿔온 본인의 꿈이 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그 꿈을 찾아서 이제 떠나기로 해서 어, 저희가 어떻게 어쩔 수 없이 뭐 붙잡을 수가 없었던 그런 상황이고요. 네, 앞으로 김송원 기자가 또 다른 곳에서 본인의 꿈을 이뤄가는 과정들을 어, 기회가 되신다면 지켜봐 주시고 또 많이 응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김송원 기자는 조만간 뭐 영상으로라도 어, 작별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소개해 드릴 내용은 드디어 기아의 모하비 frame body 대형 에스유브이인 모하비가 어, 새로운 모습으로 올 구월에 등장을 합니다. 근데 어, 사실 외관은 지난번 서울 모터쇼 때 이미 공개가 됐죠. 거의 뭐 컨셉 카 형태였지만 거의 비슷한 형태, 보시는 것처럼 지난번 서울 모터쇼 때 봤던 모습과 큰 차이 없는 거의 비슷한 형태로 외관은 이미 공개가 됐는데 오늘부터 사전 계약을 시작을 합니다. 그러면서 어, 실내의 모습을 렌더링으로 공개를 했습니다. 짠! 네, 우와! 우와! 와, 실내 확 바뀌었어요. 이게 아시는 것처럼 모하비가 출시된 지 팔 년 만에, 그러니까 지난 이천십육 년도에 어, 팔 년 만에 페이스리프트의 모습으로 사실 한번 공개가 됐었거든요. 그렇지만 사실 뭐 팔 년 만에 풀 체인지가 아니고 페이스리프트가 됐는데 어, 뭐 어디가 바뀌었는지 사실 찾기 힘들 정도로 크게 바뀌지 않은 모습으로 어, 공개가 되다 보니까 사실 뭐 큰 반향을 일으키지를 못했죠. 뭐 사골 이야기가 뭐 계속 있었고, 뭐 외관은 사실 거의 바뀌지도 않았고, 그러다 보니까 어, 사실 그걸로 좀 부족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, 사실 또 모하비가 단종 이야기도 계속 있었으니까 그랬는데, 어, 모하비가 단종되지 않고 완전히 새로운 모델을 개발하기로 했다라는 소식이 이미 이제 전해지고 있고, 그 완전히 새로운 모델이 등장하기 전에 한 번 더 페이스리프트의 형태로 어, 지난번 서울 모터쇼 때는 모하비 마스터피스라는 이름으로 공개가 됐었죠. 그랬었는데 모하비 더 마스터라는 이름으로 어, 사전 계약을 시작을 했, 시작을 합니다. 오늘부터. 그래서 외관은 사실 며칠 전에 사진이 공개가 됐죠. 보시는 것처럼 뭐 굉장히 시원시원합니다. 이 보시면 외관에서 이쪽 뒷부분 이런 부분들은, 옆면 이런 부분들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. 뭐 페이스리프트다 보니까 차체를 어떻게 바꿀 수는 없어서 사실 앞모습의 그래픽을 완전히 새로운 느낌으로 바꾸고 뒷모습도 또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디자인을 바꿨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만 바꿔줘도 사실 디자인적으로 많이 새로운 느낌이 들죠. 근데 문제는 사실 이제 인테리어가 만약에 많이 바뀌지 않으면 그게 큰, 크게 어떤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을까 사실 조금 걱정이 되긴 했었는데, 짠! 와, 인테리어를 이렇게 확 바꿔버렸어요. 그러니까 사실 인테리어만 보면 완전히 풀 체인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습니다. 자, 기존의 모습이 어땠냐 하면 짠! 기존의 모습은 이랬었거든요. <laughs> 이게 그 수직 패널이 있고 가로로 이렇게 라운딩 되어 있는 굉장히 볼드한 느낌의 이런 모습이었는데, 이번에 새롭게 바뀐 모습은 짠! 굉장히 날렵해졌죠. 이, 이 여기가 굉장히 이렇게 날렵하죠. 이 터널이 굉장히 높이 올라오고 이 부분이 날씬하게 가로로 쫙 뻗으면서 굉장히 넓은 느낌을 주면서 굉장히 세련된 그런 느낌을 줍니다. 어떻게 보면 약간 케이 나인에서 넘어온 듯한 그런 느낌을 주기도 하고요. 와, 이 정도면 이건 진짜 잘 바꾼 것 같은데요. 물론 이제 실제로 나와 보면 이건 렌더링 그림이니까 실물은 조금 다르게 느껴질 수도 있긴 합니다. 그렇지만 이미 라인 자체가 기존이랑 완전히 다르잖아요. 이 정도라면 뭐 사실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이 됩니다. 이쪽도 위에 막 스티치도 넣고 여기는 나무가 들어가고 여기는 알루미늄이 적용이 됐죠. 이런 모습들을 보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바뀐 부분들을 알 수가 있죠. 여기 변속기도 전자식인, 이건 전자식이 아니군요. 변속기는 전자식이 적용이 안 됐네요. 그리고 이제 드라이브 모드랑 뭐 주행, 오프로드 주행 장치 이런 부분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이쪽에 모니터도 굉장히 큰 시원시원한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가 적용이 됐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자료가 왔는데, 어, 이름은 모하비 더 마스터라는 이름으로 확정이 됐고, 그렇게 해서 오늘부터 사전 계약을 시작을 했습니다. 가격은 그 삼 점 영, 이제 이륜 구동도 있고 사륜 구동도 있고 오 인승도 있고 칠 인승도 있는데, 가격은, 어, 트림이 두 가지인데 플래티넘 트림이 사천칠백만 원에서 사천칠백오십만 원, 그리고, 어, 마스터즈 트림이 오천백육십에서 오천이백십만 원, 그리고 여기에 이제, 어, 여러 가지 옵션들이 또 추가가 되겠죠. 그러면서 이번에 완전히 새롭게 적용된 신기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사실 기-, 지난번에 이천십육 년에 그 모하비 페이스리프트 때만 하더라도 기존의 모하비를 어떻게 뭐 바꿀 엄두가 나지 않다 보니까 워낙 살짝만 다듬어 가지고 이게 뭐 바뀐 건지 안 바뀐 건지 사실 찾기가 거의 힘들 정도였었는데, 이번에는 인테리어 디자인을 확 바꾸고, 그리고 그 최신 반자율 주행 기능과 관련된 부분들을 완전히 완벽하게 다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반자율주행 기능에 들어가는 어, smart cruise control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고요. 이 부분은 내비게이션과 연동이 되는 최신형입니다. 그리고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는 어, 무선 업데이트까지 지원되는 최신형이고요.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가 적용이 되고, 또 차로 유지 보조 같은 경우에는 엘에프에이가 적용이 됐습니다. 사실 엘에프에이까지 적용이 돼버리면 이 모하비 같은 경우는 완전 신형의 최신 기술들이 다 적용됐다라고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닌 거죠. 그 외에 뭐 비상제동이라든가 그런 여러 가지 기능들까지 추가가 됐습니다. 한번 살펴보면 전방 충돌 방지 보조, 차로 유지 보조, 차로 이탈 방지 보조, 엘에프에이와 엘카가 다 적용되어 있는 거죠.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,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, 운전자 주의 경고, 하이 빔 보조가 전 트림의 기본으로 적용이 되고, 이외에도 smart cruise control, 네이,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, 주행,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런 부분들까지도 적용이 됐습니다. 그리고 smart power tailgate도 적용이 됐고요. 뭐 이렇게 보면 이제 그 방향 지시등을 켰을 때 모니터에 후측방 영상을 보여주는 그거, 그런 정도만 지금 빠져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그게 적용되려면 계기판까지 확 바꿔야 되는데 지금 현재 보면 계기판은 바뀐 것 같지가 않죠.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모니터도 적용이 됐고요. 자, 그리고 전자식 사륜구동에는 어, 다양한 노면에 어, 적극적으로 어, 개입해주는 험로 주행 모드, 터레인 모드라는 것이 어, 기본 적용이 돼 있어서 쉽게 말하면 그냥 자동으로 지가 알아서 주행하는 그런 기능이 추가가 된 거죠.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인공지능과 관련된 그런 부분들도 조금 추가가 됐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어, 쓰리디 패턴의 무드 램프가 적용이 됐고요. 운전 중에도 목소리만으로 간편하게 에어컨이나 히터를 조정할 수 있는 음성 인식 공조 제어도 추가, 추가가 됐고, 그리고 이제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무선 업데이트가 되고요. 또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추가가 됐습니다. 이게 그 케이나인에 적용된 렉시콘이랑 같은 수준일지는 아직은 알 수는 없는데, 어쨌거나 렉시콘 사운드가 추가가 됐고, 그리고 어, Active Sound Design, 요거는 엔진, 가상 엔진 사운드를 적용해주는 그런 Active Sound Design도 적용이 됐습니다. 그 외에 엔진과 차체 제원은 큰 변화가 없습니다. 차체는 기존과 휠베이스랑 전장이 똑같고, 뭐 전폭과 전고 같은 경우는 뭐 큰 의미 없는 약간의 차이가 있는 수준이고요. 그리고 powertrain도 기존과 똑같은 삼 점 영 디젤 엔진과 자동 팔 단 변속기, 그래서 최고 출력 이백육십 마력의 최대 토크가 오십칠 점 일 킬로그램 메타를 발휘하는, 이렇게 되면 사실 국내에서 삼 점 영 디젤 엔진을 장착한 에스유브이로서는 어, 유일한 그런 케이스가 되는 거죠. 이게 frame body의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을 뭐 제대로 즐기면서도 이번에 최첨단 반자율 주행 기능 같은 부분들까지 다 적용이 되다 보니까 사실 이 정도만 하더라도 frame body 에스유브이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되면 이제 그 지금까지 늘 경쟁 모델이었던 쌍용의 지포 렉스턴과 좀 더 제대로 경쟁을 할 수 있는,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이제 우위에 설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도달했다고 볼 수도 있고요. 더 나아가서는 지금 현재 국내에서 대형 에스유브이 중에서 엄청나게 큰 인기를 끌고 있는 팰리세이드와도 어, 아마 어느 정도는 경쟁을 하는 상황이 될 것 같아요. 뭐 기존의 모하비가 사실 품질이 떨어지다 보니까 팰리세이드를 선택하시는 분들도 계시게, 계실 테고, 물론 이제 뭐 이건 frame body고 이건 monocoque body이기 때문에 약간은 이제 서로 추구하는 방향이 다르긴 합니다만, 그래도 어, 모하비가 사실 경쟁력이 없다 보니까 아쉬운 대로 팰리세이드를 선택할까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, 네, 그런 분들한테는 뭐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되겠죠. 저는 어, 모하비가 구월에 정식으로 출시가 되면 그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